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너희가 남자가 자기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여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결혼에 대한 사도 바울의 견해 또 명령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났던 음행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6장에서 상고했었죠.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 중 하나는 음행이었고, 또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런 어떤 종교적인 그 분위기를 지금 잘 간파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종교가 있는 곳에는 금욕주의가 항상 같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그 금욕주의는 외식을 만들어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 초대교회 때 또 고대 근동사회 또 오늘도 마찬가지인데요. 금욕주의가 훨씬 거룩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좀 있죠. 그래서 이제 카톨릭 같은 경우에 이제 2층 구조라고 하는 구조를 이게 스콜라 철학의 아주 중요한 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저급한 것과 고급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한 것과 육적인 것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결혼이랄지 직장이랄지 자녀를 키우는 거랄지 이런 것들은 뭔가 저급한 거고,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고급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걸 깨트린 것이 루터와 칼빈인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육체와 또 가정과 직장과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다. 그래서 이것이 개혁주의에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인 겁니다. 이것을 칼빈은 이제 직업송명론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목회로 부름받은 우리들만 거룩한 게 아니라 각자 각자 부름받은 그 모든 것이 거룩한 것이다. 또 아브라함 카이퍼가 영역 주권, 즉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루터나 칼빈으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갖고 있었던 사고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뭔가 결혼을 하고 이런 것들이 뭔가 저급한 것이고 결혼을 하지 않고 홀로 독처하는 것이 더 고급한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만든 제도가 아닌 것을 분명히 알아요. 하나님은 본성적으로 인간을 창조하실 때 본능적으로 결혼이 필요하게 만드셨고, 그리고 이 결혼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7장 1절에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여기서 좋으나 라고 하는 건 카론이에요. 좋은, 편리한, 이런 뜻, 유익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결혼을 너희가 안 하는 게 편리하다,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하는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은 좀 이따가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그러니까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을 허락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명하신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그 아담을 창조하고 모든 것이 좋다, 토브, 그러니까 완성되고 하나님 만족스러웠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만족스럽지 못한 건 딱 하나였습니다. 뭐였죠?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보기 좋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애초에 인간을 만들 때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목적 자체가 결혼을 염두에 두셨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본능적으로 홀로 있을 때는 불완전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러므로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통하여 하나 되기를 원했고, 그 관계를 통하여 사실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결혼인 겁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에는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겨라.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그러니까 모든 성경은 결혼제도를 거룩하게 여기고 있고 결혼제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명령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7장 3절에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한다. 이게 뭐죠? 서로 책임감이 있다는 거예요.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요즘에 보면 점점 갈수록 이 책임에 대한 것들이 소홀해지죠. 사랑에는 분명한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할 때는 감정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녀를 사랑한다는 거에 대한 부모로서의 마땅한 책임을 완수하는 게 사랑이에요. 단순히 감정이 사랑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가 자녀와 부모의 관계 속에서 내리사랑이지 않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는 것은 부모가 자식에게 해야 되는 도리가 있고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이 본능적으로 그런 것들 정해놓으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책임이 따르는 것이 사랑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교회, 또 우리가 성도로서 교회에 연합된다는 것은 마땅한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 근데 요즘에 왜 교회에 소속되지 않고 그냥 자기들끼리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냥 예배드리고 교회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책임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얽어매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냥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좋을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신앙생활 하면서 그냥 이것이 좋다라고 그냥 스스로 아니하고 싶은 거예요. 오늘날 왜 선진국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그냥 동거를 하려고 하죠? 책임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즐기다가 그냥 내가 책임질 생각이 어떤 뭔가 어려움이 닥치면 그냥 당장 끊어버리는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악, 그죠? 하나님이 결혼을 전제로 그런 남자와 여자의 관계를 정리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애초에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결혼제도를 만든 건 서로 책임을 지라는 겁니다. 내가 좋을 때, 내가 뭔가 감정이 끌릴 때, 이럴 때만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결혼함과 동시에 계약관계라는 걸 우리가 이미 앞서서 이야기했죠. 계약관계의 언약관계이기 때문에 감정과 상관없이 신실하게 사랑해야 되는 거야. 거기에는 헤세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언약관계이기 때문에, 언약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베푸는, 책임을 지는, 이것이 헤세드예요. 이 헤세드가 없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사랑과 복종을 믿는다면 그 계약 관계를 통해서 내 감정이 어떻든 내 상황이 어떻든 하나님께서 나를 계약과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우리를 끊지 않는다는 것. 예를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광야에서 끊임없이 범죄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내가 너를 다 죽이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실 만큼 그렇게 분노에 차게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요단강까지 건너 가나안까지 들어가게 하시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배우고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게 하는 게 바로 결혼인 겁니다. 결혼을 통하여 남자와 여자가 서로 책임을 다하고 계약이라는 하나님 앞에서 또 증인들 앞에서 하는 계약이라고 하는 그 관념을 가지고 언약 관계 속에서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증거하는 것이 결혼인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중히 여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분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방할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을 때 분방하는 겁니다. 7장 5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면 분방하는 분명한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겁니다. 그죠? 잠시 내가 기도해야 되고, 내가 뭔가 하나님과 만나야 되고, 하나님과 우선순위를 둬야 될 때 분방하는 거예요. 자, 사도 바울이 아까 너희가 남자와 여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함이 좋다, 칼론이라고 말할 때 그게 더 편리하고 좋다라고 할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을 때 말하는 거예요. 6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하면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다. 그러니까 독처, 그러니까 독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고 홀로 지내는 것이 편리하고 좋다. 그러나 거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내 편리를 위해서, 나의 어떤 내 자유를 위해서는 하나님은 허락한 적이 없습니다. 분명히 책임을 다하는 사랑을 다해야 돼요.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고난의 시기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아요. 이건 명령이 아니에요. 고난의 시기 가운데 사실은 우리가 그 마태복음의 24장에 보면 이제 그 예루살렘의 패망을 명령하면서 항상 하는 게 뭐예요? 젖먹이와 어린아이들과 그게 저주다 이렇게 말하는 게 뭐냐면 전쟁의 시기, 고난의 시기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누구냐면 여인들이에요. 특히 결혼하여 아이를 갖고 있는 여인들이에요. 또한 사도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잡혀서 고문을 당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뭐죠? 가족인 거예요, 가족. 그래서 이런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은 은사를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하여 결혼이 아닌 혼자 다니면서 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필요할 수 있었다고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길 바란 거예요, 사도 바울은 원래. 그래서 그런 특별한 은사가 아니라면 결혼하는 게 합당하다. 그리고 결혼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하는 계약이며 계약은 사랑의 관계의 핵심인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마땅한 책임이 따른다. 남자는 여자에게, 여자는 남자에게. 그리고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또 교회의 자녀들이, 또 우리가 하나님과 교회의 관계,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계약적인 사랑, 헤세드의 은혜를 우리가 배우는 과정이 이 결혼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가르치고 반영하는 저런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가정생활부터 우리의 직장생활, 세세한 세속까지, 우리의 모든 생각까지 하나님이 통치하시길 원하시고 그 사랑의 원리가 우리를 지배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우선순위를 두며 내가 결혼을 하든 결혼하지 않든, 내가 분방을 하든 내가 분방을 하지 않든 모든 우선순위가 하나님에게 귀결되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사도 바울의 이 마음을 우리가 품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오늘 우리의 모든 사고체계와 모든 우리의 생활의 영역 가운데 다시 한번 개혁이 일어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서의 사랑과 또 우리 모든 삶을 점검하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